안녕하세요. 한나의 옷방의 문쌤입니다. 오늘 유튜브 첫 방송 시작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예쁜 옷을 완성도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차근차근 상세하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나만의 예쁜 옷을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 오늘의 아이템은 기모노 슬리브의 튜닉형 원피스입니다. 과정을 짧게 나눠서 총 4파트로 나눠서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제도 및 재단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파트 2에서는 옆솔기 주머니 만드는 법, 파트 3에서는 전체 솔기와 단 박는 법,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인바이어스를 예쁘게 박는 법까지로 마무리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기모노 슬리브의 튜닉형 원피스의 제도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집에서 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요대로 사이즈대로 하시면 이 사이즈가 66에서 77 사이즈 정도면 누구나 맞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예요. 만약에 내가 5 사이즈로 이걸 줄이고 싶다 하신다면 이쪽 중심부에서 한 1cm 내지 1.5cm 정도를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를 이렇게 자르시면 전체적으로 5 사이즈가 충분히 될 겁니다. 여러분, 아까 패턴의 그림과도 같이 재단을 하려고 합니다. 이걸 똑같이 이제 저는 좀 다른 사이즈로 그림을 그려봤어요. 이렇게 제자리에 놓고 이제 재단을 할 건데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중심선, 옷의 중심선이 있죠. 사람으로 치자면 척추에 해당되는 부분, 그 부분이 식서 방향대로 해서 이 올이 정확하게 한 줄이 맞는지를 뭐 똑 맞지는 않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충분히 맞을 수 있는 그 올을 잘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놓으시고요. 단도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렇게 살짝 뒤틀리게 되면 원단은 세탁을 하면 할수록 제자리를, 그 올이 제자리를 찾아가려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옷이 자꾸 빨면 빨수록 이렇게 뒤틀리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 중심 쪽은 원단이 좀 모자란다고 약간 이렇게 각도를 돌려서 놓으시면은 나중에 그 옷을 못 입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곳을 교정을 보시더라도 이 척추 부분, 그러니까 중심 부분에서는 꼭 올을 맞춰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초크를 사용하시는데 저는 이런 초크를 사용합니다만 펜을 사용하시는 분은 펜 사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색깔이 튀는 그런 초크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크로스가 되도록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혹시라도 초크질을 하시는 분들은 지워지면 나중에 그 자리를, 포인트 부분을 잘 찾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크로스가 되도록 끝부분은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똑같이 해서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뒷판은 다 그렸습니다. 뒷판 표시해 주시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앞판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판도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그렸습니다. 앞판과 뒷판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옷은 옆솔기에 주머니가 있잖아요. 옆솔기에 주머니가 있을 경우에는 뒷판에는 굳이 표시를 안 하셔도 됩니다. 앞판에만 표시를 정확하게 하시고요. 위치 표시를 정확하게 하시고요. 뒷판에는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여유를 한 1.5cm 정도를 두려고 합니다. 단 쪽은 한 5cm 정도 두시고요. 혹시 저처럼 원단이 이 소매 끝이 약간 모자라서 그쪽에서 단 처리하기가 힘들 만큼 원단이 모자란다 하시면 저도 딴 단을 댈 겁니다. 여기서 다른 단을 여기다 대서 그 다 안단 처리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밑단은 한 5cm 정도의 여유를 두세요. 그리고 원래 여기 시접들도 보통 보면 한 1cm만 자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혹시 이게 좀 루즈 핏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다 맞으시겠지만 혹시라도 끼일 수도 있죠.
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어깨는 좁은데 뭐 다른 데가 클 수도 있고 가슴이 클 수도 있고 또 팔이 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같은 66 사이즈 안에서도 변동사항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내가 가봉을 했을 때 어딘가가 좀 끼인다거나 좀 모자란다거나 할 때를 대비해서 조금 더 여유를 두고 시접을 자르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오버로크 치고 하고 단 정리하고 시접 정리할 때 그때 나머지를 잘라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자라는 것보다는 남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단을 하실 때 가위로 너무 시접을 박하게 두지 마시고 조금 여유롭게 자르셔서 나중에 정리할 때 깎아버리더라도 충분히 나중에 가봉은 꼭 하세요. 중간에 한번 내 거를 만드신다 하시면 한번 중간중간 입어보시고 내가 지금 여유가 잘 맞는지 좀 모자라는지 아니면 너무 약간 큰지 요거를 확인하셔 가지고 솔기를 약간 안쪽으로 박을지 아니면 약간 바깥쪽으로 박을지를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5cm 정도의 여유로 자르시면 돼요. 뒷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필요한 것이 부속이 뭐가 있냐면 주머니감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주머니감을 4장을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감은 이렇게 나온 데서 식서 방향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머니감은 요렇게 지금 제도를 해봤습니다. 주머니 입구가 한 15cm 되기 때문에 아래로 한 3cm, 위로 한 2cm 정도 하시고 이 끝에서 이 끝에서 이 끝을 한 25에서 27 정도 잡으시면 충분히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그러니까 깊이 있는 주머니가 되지 않으면 뭘 넣었을 때 자꾸 빠지니까 너무 얕게 하지 마시고 자기 손 사이즈에 어느 정도 맞게 충분히 들어갈 만큼 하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식서 방향으로 해서 요렇게 두 장, 요렇게 두 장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원단 보통 앞뒤가 없는 원단은 똑같이 네 장을 하셔도 돼요. 근데 그리실 때는 요렇게 두 장, 요렇게 두 장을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장을 다 그렸습니다. 네 장도 옆솔기에서는 아까처럼 1.5cm 정도의 여유를 두시고요. 그리고 주머니 입구 쪽에는 1.5, 다른 데는 1cm 정도, 1cm 좀 못되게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장 두 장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총 4장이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 이런 아까 우리가 잘랐던 조각 중에서 이 정도의 조각이 남았죠. 목에다가 목선은 우리가 인바이어스로 칠 겁니다. 안단을 안 하고 여름에 안단이 있어도 약간 이렇게 여기가 목 있는 부분이 좀 딱딱하거나 좀 그럴 수가 있거든요. 좀 가뿐하게 하기 위해서는 인바이어스로 가늘게 쳐주는 것이 가장 가뿐합니다. 그래서 인바이어스를 치시는데 보통 우리 인바이어스가 한 번에 나오게 되면 원단을 중간에서 길게 잘라야 되기 때문에 로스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쪼가리가 있는 부분에서 한 번 정도 이어서 사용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걸 사용하실 때는 45도 자로 여러분들 그 투명자로 보셔도 45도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45도로 그리신 다음에 자르셔도 되고, 잘 하시는 분들은 그냥 45도를 자르셔도 됩니다. 이게 원단이 모자란다고 해서 45도로 안 자르시고 뭐 한 30도 뭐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은 나중에 이거를 박았을 때 약간 꼬임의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45도를 정확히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여유롭게 해서 바이어스는 하다 보면 잡아 당겨서 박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넓게 했다가도 잡아 당겨지면서 얘가 좁아집니다. 그러니까 약간 여유를 잡고 혹시라도 했다가 좁은 것보다는 차라리 나중에 조금 잘라내더라도 넓은 게 낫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3cm에서 3.5cm 정도로 그냥 잘라줍니다. 잡아당겼다가도 좁아들어도 충분히 가능할 만큼, 그래서 목둘레가 충분히 될 만큼 두 개 정도만 잘라주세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됐습니다. 그럼 이게 이제 목에 쓰는 바이어스 두 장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우리가 이 원단에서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양쪽으로 기모노 소매 양쪽 끝이 한 판으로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한 장으로 쫙. 근데 저는 사이즈가 좀 크다, 제 사이즈로 했거든요. 이거 저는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팔 길이도 깁니다. 그래서 끝이 시접이 모자라요. 소매 끝이. 그래서 지금 소매 끝에는 안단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도 저 소매 끝은 대부분이 바이어스입니다. 네, 바이어스인데 거기에 바이어스를 또 대면 약간 이렇게 꼬임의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다른 원단으로 해서 바이아스를 쓰지 않고 <coughs> 원단에 가로로, 식서 방향 말고 가로 방향으로 해서 그 소매 솔기 있죠? 이 소매 솔기의 두 배만큼 요렇게 요렇게 두 배만큼에 되는 길이를 잘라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유 있게 자르세요. 어차피 이거는 나중에 또 어느 정도를 할 거냐면 여기 좀 올이 똑바르지가 않네요. 앞뒤로 했을 때 한 5, 6, 6cm 정도를 잡겠습니다. 밑에도 박아야 되기 때문에 시접이 필요하니까 한 6cm짜리 2개 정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단은 지금 다 끝났습니다. 원 몸판 2장과 앞뒤판 2장과 소매 끝부분에 필요한 안단 2장과 그리고 목에 인바이아스 연결해서 칠 바이아스 끈 2개와 주머니 총 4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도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파트 2에서 옆솔기 주머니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파트 2에서 다시 만나요.